나가리 안해.
원래 이렇게 쉬운 거야?
어. 이야 그럼 나 차례겠네.
왜 이렇게 쉬워?
스트라이크.
한 번에 40점 냈는데?
어.
왜 이렇게 쉬워?
딱 한 번 더.
왜 이렇게 못해?
아!
왜 이렇게 못해?
뭐야? 나 이렇게 했는데.
이게
아! 잠시만요. 아.
누구야?
아! 지금이니.
네.
네. 와 맛있겠다. 근데 저 배부른데 아까 빵 먹었는데 아까 과자 먹었는데 반 개만 반 반으로 잘라.
먹구나. 어, 뭐야 그럼? 아. 육 개.
나이스 사과 있었어?
아, 칠 개. 아,
조용해.
와 사과 맛있겠다.
아니 난
파마하니까 더 젊어 보여.
이거
아. 쪼까? 쪼까 두 개.
누구야? 그게? 백장만.
예. 아니 얘란다.
그래. 우리 강사
아니 아니 모르고
몰라.
남자 치고 있네.
말했어.
아니야, 송이 그거 있어.
아니 모르고 말했다고.
10점 다른 10점.
그러다 빨리 해.
아 모르고 말했어.
응.
모르고 말한 거 같아. 아.
음.
누군데?
재밌다.
누군데? 세 개, 아니 사 개, 육 개, 육, 사, 넷.
어, 그래.
아.
너 두산형 차례.
나 바로 스트라이크 또 친다? 너무 쉽게 끝낼 것 같은데. 아. 어쩔 수 없지만 뭐.
지금 아잉 늦었어.
안방에 리모컨이 왜 거 있나? 안방에 리모컨 왜 거 있나?
백성이가 들고 왔나봐요.
과연 스페인어 가능할지?
아 이거 안 안 됐어 한 개야.
아, 저 한 개 안 쳤었으면 됐었는데. 괜찮아.
11개! 11, 11, 11. 어우, 야, 야.
아, 뭐야, 비켜.
과연 강산이 선수. 말도 안 돼.